A broader chip shortage in the industry. 자, 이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LA의 정교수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도 전세계 그 어떤 민족보다 똑똑하고 성실한 한인 이민자들과 모든 분들의 금융 지식과 경제 독립을 위해서 오늘 영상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은 소름 돋는 머스크의 말과 그는 이미 계획이 있었다라는 주제를 살펴보고요. 1분기 발표 초대박이었다는 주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테슬라 1분기 발표 그 delivery 발표 내용을 살펴보고요. 이후에 디테일하게 하나씩 하나씩 의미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자, 먼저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것처럼 모델 X와 X에 대한 건데요. 자, 이 차들은 luxury car죠. 굉장히 비싼 차들인데 먼저 production, 생산을 보게 되면 아무것도 없죠. 그 옆에 delivery를 보면 2020대를 delivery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항목인데요. 모델 3와 모델 Y인데요. 자, 이거는 굉장히 지금 인기가 좋죠. 둘 다가. 근데 production, 생산을 얼마나 했나? 18만 338대를 한 거예요. 자, 그럼 delivery를 얼마나 했냐? 거기서 추가가 됐죠. 18만 2780대를 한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total 밑에 보니까 18만 4,800대를 delivery 하게 된 거죠. 무려 거의 18만 5천대를 한 거거든요. 이게 사실은 월가를 완전히 뒤집어 엎어놓은 격이 된 겁니다. 이게 지금 여기가 성금요일이라서 그렇지 이게 만약 평일이었으면 아마 난리가 났을 거예요. 지금 언론에서. 자, 파란색 부분인데요. Part shortage가 있었죠. 그때 얼마나 언론에서 negative 보도를 했습니까? 하, 테슬라도 역시 벗어날 수 없다. 드디어 공급 부족이 나타나는구나 했었죠. 자, 그리고 빨간색 부분은요. A broader chip shortage in the industry. 자, 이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지금 자동차 전반에 걸쳐 chip shortage가 있잖아요, 지금. 그러한 상황에서도 테슬라가 어마무시한 결과를 만들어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게리 블랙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재밌게 표현했습니다. Putting my delivery forecasting skills to shame. 자, 창피하다라는 거예요. 얼굴을 못 들겠다는 거죠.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제일 쓸데없는 걱정이 테슬라 걱정이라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요. 테슬라가 애플을 이기고 세계에서 가장 큰 회사가 될 수 있냐? 일론 머스크가 in a few months 라고 가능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했죠. 여러분, 테슬라가 내년 초에도 이걸 돌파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저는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테슬라는 항상 떨어질 때마다 즙즙하는 그런 주식이라는 걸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LA의 참교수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